오늘 할아버지 수목장에 가는 날이어가지고 아침 일찍부터 준비해서 칠갑산에 갑니다. 청양에 있는 칠갑산 산에 저희 할아버지 수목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를 가려고 어제 이렇게 꽃다발까지 사왔거든요. 어제가 토요일이어가지고 꽃집이 늦게까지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늦게까지 하는 24시 무인매장 꽃집이 있더라고요. 꽃다발이 완성되어 있는 것도 있고 하나하나 조합해서 만드는 것도 있는데 하나하나 셀프로 조합하면 조금 더 저렴해가지고 저희가 직접 골라서 만든 거예요. 예쁘죠? 할아버지 수목장이긴 한데 할머니도 같이 묻었거든요. 그래서 할아버지 할머니 수목장이 맞는 것 같아요. 아무튼 조금 달리다가 운송휴게소에 도착했고요. 그렇네. 아, 여기 있네. 고구마 튀김. 엄마 뭐 먹을 거야?
고구마 튀김.
4,000원이네? 엄마 뭐 먹을 거야?
올랐네, 어묵.
아, 고추 어묵?
응, 응.
하나?
하나밖에 안 되나?
아, 한 개만 샀어?
하나에 3,500원이에요.
아니, 빼, 아빠.
이거 와인지를 못 알아보겠다. 열쇠에서 뭐 누가 주나 했더니 못 알아보겠다.
아랑거리 심하나?
괜찮다. 또 있나?
여기가 몇 년 됐다고 했더라? 1989년? 완전 유튜버 같죠?
엄청 많은데.
사람이 엄청 많네. 엄마는 뭐 먹을 거야?
뭐 먹을까?
이게 흰두부, 흑두부, 구기자, 고추?
구기자, 고추가 이게 고추 같은데.
이거 넣어서 먹는 거야?
이렇게 비벼.
엄청 특별한 맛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열심히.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아, 풀 미쳤는데?
이쪽 아닌데.
아씨.
Oh my god.
또,
<laughs>
나나.
Oh my god.
바로 와.
<laughs> 진짜 미치겠다.
야, 풀이 이만큼 우거졌는 거 아니야?
Oh my god.
신발도 안 신고 왔다.
나?
응.
엄마 뱀이 있을 것 같다 해서 장화 부츠 같은 거 신고 왔지.
어, 저 나무 같은데.
저거?
어.
빵!
저 굵은 나무. 안 그러면 아빠 이쪽.
<laughs> 여기로 가야 된다고? 아, 자꾸 귀에서 웽, 벌레 소리가 웽. 이 정도면 길을 그냥 만들어 가는 건데?
어, 자.
엄마 자꾸 있어, 저 거미가 있네.
응.
이게 거미 맞네.
아빠한테 거미 줄이 많네.
<laughs> 돈 주고 길을 닦을 수는 없는 거지.
응, 이제 아줌마 못 오겠네. 나나, 거미 줘. 잠깐만. 올라와.
<laughs> 고마워.
응.
됐어. <laughs>
이리 올라와야 돼.
먼저 갈래?
아니, 네가 먼저 가. 엄마, 거미 해줄게.
<laughs> 그래.
아니, 거미 줘. 자.
꽉 잡아, 손 놓지 말고.
그 나무야, 저 나무. 뚱뚱한 나무.
아, 저거네, 저거 그래.
정민아, 들어와.
이거.
고기만 지나면 돼. 내가 갈까? 나나, 네가 지나가라. 엄마 잡았다. 자,
아, 맞네. 맞네.
이거는 해놨네.
해마다 우리가 오긴 왔나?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어디야?
공겼네.
이거 놓고 가는 거 보이고.
아빠 기도 한번 하지.
기도를 아줌마가 대표를 좀 해.
아, 아줌마 안 할 건데.
꽃 예쁘다.
얘를 아줌마가 잘하잖아. 나 기도 할 줄 모른다.
아줌마 안 할 건데.
잘 샀다, 그치?
응.
아유, 오랜만이네.
응.
자주 못 와서, 멀어서.
응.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니, 저 때는 뒤에 있더만 요 앞으로 해놨네.
그래?
야, 나무가 엄청 굵어졌다. 저런 나무였는데. 13년이 됐네, 아버님은.
아휴, 이렇게 됐다.
나나 이거 한 장 찍어줘.
할아버지 돌아가 딱 10년 뒤에 할머니 가시네.
응.
할머니가 못해줘도 아빠는 할머니에 대한 마음이 큰가 보다.
그러니까.
신기하네.
아빠는 그렇게 두들겨 맞고, <laughs>
원래 남자들은 모성애가 좀 많아.
어? 두들겨 맞았다니.
큰아빠는 아닌 것 같잖아.
그러니까.
한국한테 근데
나나 모자처럼 머리를.
아, 머리 무서울까, 여기.
<laughs> 그래. 싸매라.
아, 무서워.
내가 벌, 야, 우리 그거 무무스 안 뿌리고 왔네.
그거 해놓고
그래도 괜찮네?
아직은 벌레가.
나쁘지 않나 봐. 나는 근데 죽은 것 같지 않지, 왜? 느낌이? 어딘가 살아있을 거야.
응, 천국에.
천국에 살아있지. 멀리 여행 갔다고 생각해, 아빠도.
응?
그래. 판 울던가.
<laughs>
어? 엄마 보고 싶어서 울어.
이 장여사는 그러면 뭐 올 때마다 뭐 장인어른 오냐?
나 안 가잖아, 아예.
장인어른 뭐 뼈 팽개치듯이 집어 던지고 왔는데 사람들이 집어 던지듯이 던지고
그 바닷가에 버렸대.
아버님, 어머님, 다음에 또 올게요. 데리고 올게요.
못 와서 거리가 멀고
다음에는.
외할아버지는 삼촌들이 바닷가에 버렸다고?
아니, 산에, 요렇게 내려온 계곡에.
<laughs> 외할아버지가 삼촌이랑 엄마한테 너무 못 대해줘가지고 <laughs> 돌아가셨을 때 유골함을 산에다 그냥 갖다 버렸대요.
아니 물이 올라오고 저기 가서
아이고.
아니 이 좋은 길을 놔두고 씨들이 그냥
아,
길을 몰라서 그렇지, 길을.
무무스 좀 뿌려줄게. 어? 눈 감아야 되겠다. 눈.
이거 눈 들어가면 진짜 따갑더라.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어, 야, 눈 되게 따갑네.
아유
진짜 따갑대, 이거.
응.
뿌릴 때 눈 감아.
해줄까?
응. 니 눈 감아. 눈 감으라고.
눈 감고 있어 일단.
눈 감고 있으라고. 됐다.
저.
야, 제일 굵은 거.
저거?
그때는 진짜 가늘었는데, 저기 있잖아. 저 나무 굵기였는데, 10년이 되니까 저렇게는.
10년이 됐네, 벌써.
아니, 13년이 되니까. 제일 굵은 거. 아빠, 저게 나무가 저 오른쪽에 저 나무의 굵기였는데, 13년이 되니까. 제일 굵네.
아빠의.
찰리 고추 빵집에 왔어요. 고추 빵집이래요. 우와, 연예인들도 왔나봐. 신기하네. 우와, 귀여운 거 많네? 와.
매운가?
아닌 것 같아. 이건 크림치즈고.
세트 2개로 샀어요. 진짜 큰 손이다, 엄마. 이제 카페 갈 거예요.
아그들은 데리고 왔으는 게 나았을 텐데.
여기다.
카페 지붕이 이쁘다.
아니, 엄마 나 저번에 왔을 땐 겨울이었잖아.
어, 너무 추웠어.
여기 되게 뭔가 음산했잖아.
어,
됐었구만. 여기가 한옥 느낌도 나고 그렇네, 그치?
응, 응, 응. 우리는 안에서 먹자.
우리 안에서 먹을까?
어,
벌레 때문에 그러지?
어.
안녕하세요.
왕벌 아가.
어디?
저 벌 아니에요?
밖에?
아니, 이거.
말벌이네.
헉, 어떡해. 어머.
사장님 말벌 들어왔네. 와, 크다.
어떡해.
와, 진짜.
사장님 말벌 들어왔는데요.
엄청 크네.
와, 너무 크다.
사장님 많이
어떡해.
잡아보셨을까요?
안 물어, 안 물어요. 나 여기 온에 있어서 한 번도 안 물렸어요.
우리 딸은 물렸어요.
아, 지금요?
아, 저번에 물렸었어요.
머리에 쏘였어요.
머리에 쏘여서.
<laughs>
너 나가 좀. 웬만하면 안 죽이고 내보내거든요.
아.
그거는 죽여야 될 것 같은데, 말벌이랑.
아, 죽이지 마세요.
<laughs>
저야 뭐.
머리 귀하대야.
와, 오, <gasps> 어떻게 저렇게 용감하시게.
무슨 말벌인데? 너무 크다.
그래서 은행 사람도 한 번도 안
조금만 옆으로 가면 되겠구만.
걔는 멍청해가지고 한 방향밖에 안 가요.
어, 진짜 크다.
와, 근데 너무 크다. 나 처음으로 저렇게. <laughs>
아빠가 너무 예민해.
그러니까 여기 올 때마다 그랬다.
그러니까. 이젠 집으로 갑니다요.
너무 예민해, 이거.
너무 예민해, 진짜. 같이 안 다니고 싶어. <laughs>
이게 올 때마다 그랬다. 해마다.
해마다 그렇다네요.
응.
가는 길에 들른 천장호 출렁다리요. 와, 되게 옛날 느낌이다. 뭐 하나 봐. 그지?
안 하는구나.
뭐 으쌰 하는데?
이거 뭐야?
출렁다리 체험.
주먹나트.
같이 가시면 안 되고요.
응?
한 분씩 가셔야 돼요.
아, 그래요?
네. 가세요. 거리 두고 가셔야 돼요.
와, 이거
무섭네.
출렁거려서 거리 두고 가셔야 돼요.
아. <laughs> 이제 가면 되나요?
가세요. 계속 가셔야 된다고.
<laughs> 웃겨. 이거 애들 좋아하겠다. 이게 괜히 여기로 들어온 것 같은데? 여기 괜히 들어온 것 같아. 이게 뭐야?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아! <laughs> 아, 나 여기 괜히 들어왔는 것 같아. <laughs>
야, 둘이 오니까 진짜 출렁거려.
이거 언제 끝나? 이거 언제 끝나? <laughs> 언제 끝나, 이거? 와, 우리용이 아닌 것 같아, 엄마. 이거 우리 어른용 아니고 어린용 게 아니고 애기용 것 같아요. <laughs>
예. 저기까지는 갈까?
앞에 셀카나 한번 찍을까? 아.
그럼 집에 가서 그걸 녹여서 1960년생이니까 내가
여기가 맛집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저희는 전골이랑 주먹밥 시켰어요.
진짜 맛있어요, 곱창이. 고기 없는 곱창이.
원래 고치가 무릎도 비록하게 벌써 조금 죽어서 못하겠고
와, 귀여운데?
그 박스도 막 얼마나 정성을 들였니?
와, 귀엽다. 어머, 귀엽다. 엄마 뭐 먹어볼래?
안 매운 게 뭐뭐라더노?
이게 조금 그거, 이거 다 안 매운 것 같은데?
아, 이것도 맵다 했는 것 같은데.
크림치즈인데 맵다고?
뭐가 하나 또 맵다 했는데.
근데 매운 게 신라면 그거여가지고 그냥 매콤하다고 했던 것 같아.
이거.
밀크 소스랑 매운 소스.
뭐가 맛있을까 매울까 하면서 찍어.
귀엽다.
오, 좀 크다.
고추빵.
매운 거 하나 먹어.
아유, 나는 석진이야, 석진이.
어? 이게 매운 건가?
일단 끝에 한번 먹어봐. 원래 빨간 게 매운 거야.
이게 약간 매콤한데 로제 치즈 엄마? 근데 빵 피가 너무 두껍네.
이건 더 맵다.
만두네, 만두.
아니,
만두 맛인데?
만두 같아. 아빠 좀.
아,
아빠 이거 한번 먹어봐.
신라면 이게 매운 거라는데 되게
이걸 반쪽을 나머지.
응?
매운 거 좋네, 줘봐. 난 매운 거 좋아.
로제 치즈 너무 맵고 이거는 크림치즈.
이건 덜 맵네. 난 이게 매콤한 게 좋네.
이게 뭐 없어 맵다, 아빠.
크림치즈랑 고구마가 달달하고 맛있네.
이것도
소스에 찍어 먹어볼까?
더 빨갛거든. 더 빨갛. 냄새 맡아.
아니다.
이건 오리지널.
근데 매운데 이거 뭐 매운 거 먹으면 못 느껴.
예?
이거 보여줘, 이거.
고추 같아, 고추. 진짜.
이건 덜 맵다.
이거는 괜찮은데?
맵긴 매워도 이건
응.
로제가 왜 이렇게 맵지?
오리지널이야.
로제 치즈가 너무 맵다.
너무 매운데?
속이 아플라는데.
어.
아, 나는
속이 아플라네.
리뷰 끝?
지금.